하는데 오늘 이렇게 <clears throat> 동참해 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에, 우리는 뭐 해마다 이 조상님들의 백중의 에, 영가 천도를 위한 사십구 일 기도를 우리가 해마다 올리고 하는데, 뭐 간혹은 그런 생각도 불자들은 들 수도 있습니다. 이 해마다 뭐 천도를 한 번 했으면 되지 무슨 해마다 이 천도를 하느냐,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에, 이 백중 영가 천도제는 어, 우리 효심의 발로고 효행의 실천입니다. 우리는 어디, 어디까지나 우리 조상님이 계셨기 때문에 부모님이 계셨고, 또 부모님을 인해서 오늘 우리가, 어, 사람의 몸을 받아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우리 환경을 맞이했고, 우리는, 음, 그 대대로 조상님들로부터 대대로 또 부모님까지 우리는 수, 어, 끝없는 은혜를 입고 오늘까지 살아왔습니다. 우리 살아생전에 뭐 부모님들이 우리 많은 효도도 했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또 부모, 부모님이나 조상들에게 우리 불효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살아계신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뭐 살아생전에 우리가 얼마든지 효도를 할 수 있지만은, 다른 방법을 할 수 있지만은, 돌아가신 분들에게는 우리 달리 효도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유일하게 돌아가신 조상님이나 부모님이나 또는 인연간에게 우리가, 아, 할 수 있는 효도는 이 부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려드려서, 어, 살아오면서 살아가면서 지은 업장들이 하나하나 녹아서 없어지고 부처님의 진리 덕분에 좋은 세상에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드리는 게 백중영가 천도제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십구 일 동안 우리는 모든 걸 저는 정성이라 생각합니다. 사십구 일을 하든 백 일을 하든 아니면 일주일을 하든 우리가 지극한 정성으로 이 기도를 할 때 감흥이 있는 것이고, 또 나의 정성이 우리 조상이 전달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올해는 특히 이 뭐 휴가 동안이라도, 이 지금도 뭐 휴가철인데 휴가철이라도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또 많이 뭐 외, 외출하기도 그렇게 좋은 환경도 아니어서 올해는 기도하기 아주 좋은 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도만큼은 여러분 정말로 정성껏 우리 영, 인연연 영가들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도를 하면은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많이 하고, 또 뭐 영가천도나 지장기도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하는데, 어, 무슨 기도를 하든 영가천도를 하든 내가 소원성취 기도를 하든 업장 소멸 기도를 하든 무슨 기도를 하든 그것은 어떤 기도를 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정성으로 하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 우리가 정성으로 할 때 그것이 가, 감흥을 일으킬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어, 운흥스님의 법문집에 있는 정성껏 기도를 해서 부모님을 천도한 그 예를 하나 여러분께 소개를 할까 합니다. <clears throat> 예, 이 오늘 그 주인공 스님 남봉 스님인데, 이 남봉 스님은 천팔백오십구 년에 이조 조선 철종 십 년이라고 그래요. 천팔백오십구 년이 그때 통도사 서운암을 중건한 스님입니다. 이 통도사 서운암은 지금 통도사 방장 스님이 주석하고 계신 곳이죠. 거기에 또 도자기 팔만 대장도 있는 곳이고, 그 중어, 그 서운암을 중, 중건한 스님인데, 이 스님이 어릴 때 조실 부모를 하고 누님, 민며느리로 가는 누님을 따라 가서 그 얹혀 살았다는 거라요. 어릴 때, 열세 살 때. 그래서 이 뭐, 민며느리는 저도 그 확실히 뭘 한번 찾아보니까는 그 가정이 어려워서 결혼식을 못할 정도 그런 집안의 딸을 데려다가 키워서 나중에 며느리를 삼는 그런 제도더라고요. 저도 민며느리라는 뭐 제도 이름은 예를 들면 들어봤지만은 민며느리가 뭔지 내가 이번 기회에 한번 찾아봤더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린 누나가 며느리로 가는 그 집에 이제 따라가서 살다 보니까는 자연히 불편하고, 누나가 또 절로 인해서 시댁에 구박을 받는 것 같고, 그래서 마음에 부담스러워서 아, 내가 나가서 빌어먹어도 이 누나의 신세를 안 져야 되겠다. 누나를 이 시댁으로부터 눈치 받고 구박받는 걸 면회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이 어린 소년이 그래서 이제 출가를 해, 집을 나갔어요. 그래 거지 생활을 하고 떠돌다가 아 이제 연말이 그 설 대목이 그 몸이 가까우니까는 어린 마음에 뭐 얼마나 그 그래도 누나 생각이 났겠어요. 그래서 이제 누나 집을 섣달 금문길에 찾아간다고 가다가 섣달 금문을 통도사에서 맞이해야 돼. 통도사에서. 그래서 통도사에서 그때 우리 조선 말기까지만 해도 절의 풍속이 그랬다고 그래요. 그 섣달 금문날 들어오는 나그네는 어린이든 어른이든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독상을 차려서 대접을 했답니다. 독상을.
그래서 이제 이 어린 거지가 뭐 갈 데가 없어 통도사에 하룻밤을, 어, 석 달 근무를 보내게 됐는데, 상을, 그 이제 저녁상을 차려주니까는 이 어린 소년이 그걸 먹지를 않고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더니 밥상을 들고 그 객실을 나가서 디딜방간으로 가더라는 거라요. 디딜방, 옛날에는 뭐 다 디딜방 하니까는 그 통째로 아니겠어요. 디딜방에 가더니, 그래서 그 이제 법당 노전 스님이 하도 그 이상해서 살살 뒤에 가서 이렇게 살펴보니까는 그 디딜방간에 가서 이게 싹 청소를 하더니 상을 차려놓고, 어, 그렇게 울며 절을 하면서, 아, 내일이 어머님, 아버님, 내일이 설날인데 다른 사람은 다 제사를 지내는데 나는 거지 신세 돼갖고 제사도 못 지내고, 어, 어, 죄송합니다. 미안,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절을 하고, 어, 이 음식은 통도사에서 제 먹으라고 차려주는 음식인데 제가 어찌 부모님한테 제사도 못 올리면서 제가 이걸 먼저 먹겠습니까? 그렇게 구하고 절을 하고 나서는 그걸 이제 자기가 음식을 먹더라는 거라요. 그래서 이제 그 노전 스님이, 아, 참 기특하다. 그래서 이제 쟤를 내가 거두어서 한번, 음, 스님으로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되고, 이제 그 이튿날 아침에 이제 설날 아침에 떡국을 먹고 이제 거지 아이 소년이 갈라고 그러는 걸 그 노전 스님이 불러서 이렇게 사연을 왜 이렇게 거지가 됐냐, 그런 이제 물어보니까는 자초지종을 듣고, 그러니까 이제 스님께서 네가 중이 될 생각이 없느냐 그러니까는 저 같은 거지를 누가 거둬 주시겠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전 스님이 내가 너를 거둬 주마. 그러니까 앞으로 내 시킨 대로 내 이제 공부를 하려느냐 그러니까 스님이 거두마 주신다면 제가 그 은혜를 안 잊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스님 밑에서 스님 생활을 시작했는데, 어, 이제 그래서 은사 스님을 십삼 년을 시봉을 하고 또 강원에서 이제 경학 공부도 마치고 서른 살, 서른 살 때 이제 이 스님이 독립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나가서 제일 처음에 뭘 하냐면은 부모님을 천도하기 위해서 그 탁발을, 그 이제 스님이 기도하려고 그러면 먹을 거 있어야 되잖아요. 옛날에는 그 뭐 혼자 지, 지금 뭐 그 다음에 옛날에는 다 탁발해가지고 먹고, 그래서 스님이 일 년 동안 탁발을 해서 기도할 그 동안에 먹을 양식을 준비를 해놓고 그 이듬해 여름에 이제 백중에 맞춰서 백 일, 음, 부모 영가님을 천도를 위한 백 일 기도를 시작해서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 백 일 동안에 뭘 했냐 하면은 법화경을, 법화경이 육만 구천이백이십오 자라고 그래요. 육만 구천이백이십오 자 법화경을 백 일 동안에 삼백일 자를 해서 백중날 그 법화경을 다 사경을 마쳤다는 거예요. 세 번 절하고 한자 쓰고 한자 쓰고 세 번 절하고 이렇게 삼백일 자를 해서 그 법화경 육만 구천이백이십오 자를 사경을 마치고 나니까는 백중날 저녁에 꿈에 자기 부모가 어머니 아버지 나타나서 어, 나는 네 덕분에 이제 좋은 나라를 가게 됐다. 고맙다. 나는 부모로서 내가 니한테 해준 게 있는데 네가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줘서 좋은 나라가 돼서 고맙다. 그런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것이 사실 알고 싶거든. 내일 아침에 너 누나 집에 가봐라 그러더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칠월 열여섯 날 아침에 이제 누나 집에 가니까는 자기 누나 집에서 황소 십 년 동안 거의 일을 잘하고 하던 건강한 황소가 밤새 갑자기 죽었더라는, 죽어 있더라는 거예요. 어, 저녁도, 어제도 일 잘했고 저녁도 여물도 잘 먹고 그랬는데 아침에 자고 나니까는 황소가 눈앞에 죽어 있고, 또 이웃 마을에서도 그 잘, 일 잘하던 암소가 한 마리 죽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제 남봉 스님이, 아, 내 부모가 지금 소로 와서, 응? 지금 살았었구나. 그 이제 그걸 알고 자기가 이제 기도해서 부모 천도 됐다니까. 그래서 이 스님이 더 기-, 열심히 수행정진하고 통도사 그 서원함도 중건하고 그렇게 하셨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기도를 하느냐, 뭐, 뭐 관음 기도를 하느냐, 지장 기도를 하느냐, 아미타불을 하느냐, 뭐 금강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무슨 기도를 하든 내가 오로지, 이? 내가 이 사십구 일 동안 우리 부모님 천도를 위해서 한다면은 그 내가 정성껏 무엇인 지극정성을 하면은 이와 같이 천도가 된다는 그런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 수월 스님도, 어, 도인으로 저는 수월 스님도 그 법문에 보면은, 아, 무슨 기도를 하든 마음, 음, 그게 중요한 것이지 어떤 기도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런 걸 저도 책을 통해 보고 저는 늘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는 이 기도를 뭐 이걸 하다 저러다 보니 그러지 마시고, 저는 늘 여러분에게 강조하는 게 무엇이든 한 가지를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응? 어느 우리 부처님 가르침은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덜 좋고 어느 게 세고 약한 게 없거든요. 다 부처님은 그 사람의 근기에 맞춰서 법문을 설하다 보니까는 오늘날 여러 가지 경전이 나온 것이지, 어느 경전이 좋고 어느 경전이 덜하고 어느 경전이 세고 약한 게 우리는 그래서 그런, 에, 삿된 생각에 끄달리시면 안 되고, 내가 한 가지 하기로 했으면 그것을 평생토록 꾸준히 하시면은 거기에서 지혜도 얻어지고 내 업장도 소멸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 어, 이게 이거 하다 저하다 그래 바꾸지 마시고 한번 우리가 관음경을 읽든 관음염불 지장경 지장염불을 읽든 금강경을 읽든 오로지 이 내 읽는 이 목적이 부모님 천도를, 이번 사십구 도는 우리 사십구 일 기도는 부모님 천도, 영가 천도 아닙니까? 그게 오로지 영가 천도를 위하는 그 지극한 정성으로 하시면은 그 정성이 그 인연 영가들이 전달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도 이것저것 하지 마시고 한 가지를 꾸준히 하시면서 그 다음 내 원이, 내 원이 금강경을 읽든 지장경을 읽든 내 원은 모두 한 가지로 집중이 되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를 해서 이번에는 사십구 일 동안 여러분, 어, 뭐 요즘은 외출하기도 좀 그런 사회 관계네 사십구 일 동안 열심히 내가 인연 영가를 기도하셔서 백중 때는 이 남봉 스님처럼 우리의 인연 영가들이 다 천도되는 그런 기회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 지금 우리 평안사에 어, 공양조도 없고 그래서 우리 스님이 여러 가지 수행하시기 불편하실 텐데 우리 이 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도님들이 관심이 없으면 절을 우리가 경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쁘시지만은 여러분들 휴일 같은 때는 요즘 뭐 바닷가로 가고 산으로 가고 해갖고 코로나 응? 그 부담 느끼면서 불안하게 가는 것보다는 토요일이나 휴일 시간 휴가 때는 절에 와서 어, 기도하면서 스님도 공양도 좀 챙겨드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음, 제가 살 때는 여러분이 와서 뭐 여러 가지로 불편했습니다. 와서 편, 어디 편안하게 앉을 데도 없고 그렇지만 지금 스님은 여러분들 와서 얼마나 잘 뭐, 응? 차도 마셔주게 가놨고 얼마나 잘 만들어 놨습니까? 그러니까는 괜히 그 바닷가 해수욕장이나 그런 데 가서 코로나 걸려서 위험 부담 가는 것보다는 절에 와서 내 수행도 하고 또 스님 공양도 좀 챙겨드리고 그런 우리 이 사십구 일 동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복, 복 그러는데 복이라는 게 그냥 건 아니잖아요. 내가 복을 받을 씨앗을 뿌려야 그 열매가 열리는 건 우리는 뭐 다 지식적으로 알지 않습니까? 아는데 단지 그 실천을 못하는 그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올 여름에는 딴 데 가지 마시고 평안사에 와서 기도도 하면서 또 스님도 좀 챙겨서 그래 하시고, 어, 우리 옛말에 한 집에 늙은이가 뭐 둘이면 서로 죽기를 바라는데 그 우리 신도들 그럴 수가 있거든. 아이고 뭐 총무가 하겠지, 재무가 하겠지, 또 뭐 회장이 하겠지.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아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총무고는 총무대로 하고 재무는 재무대로 나는 내대로 한다는 그런 생각 가지고 동참을 하셔야 되지. 총무나 재무가 뭐 그 임원이 알아서 하겠지 이런 생각 가지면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내 일도 생각하고 내 절이다 생각하고 내 스님 생각하고 여러분들 올 여름 휴가 때나 휴일 때는 절에 와서 기도하면서 조상 천도도 하시고 또 스님도 돌보시, 저, 보필해 주시고 복도 짓는 그런 한거 어, 저, 저 백중 기도 입지 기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 코로나가 지금은 좀 진정된다 하지만 우리 그래도 끝까지 다 우리 경계 놓지 마시고 잘 관리해서 무난한 탈 없는 그런 우리 예, 백중 기도 입지 기간이 되시기를 당부드리고 이거로서 제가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
예. 안전채로 저주 일배예를 올리겠습니다.